오늘은 아동학대로 아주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을 뻔했던 보육교사 선생님을 제 조력으로 무죄에 해당하는 불처분 받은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아동학대로 아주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을 뻔했던 보육교사 선생님을 제 조력으로 무죄에 해당하는 불처분 받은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보육교사 선생님은 아이를 매우 사랑했는데 엄마가 봤을 때는 뭐가 부족했는지 보육교사 선생님이 아이를 방임하는 아동학대라고 신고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경찰, 검찰을 거쳐가지고 검사가 정식 기소하기에 이르러요. 방임에 의한 아동학대다라고 검사가 유죄로 판단했다는 거죠. 이때까지 이 선생님은 본인이 아이를 매우 사랑하고 또 아이에게 애정을 많이 줬기 때문에 어, 기소될 거라고 생각도 못해서 변호인의 조력 없이 수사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보호사건 송치도 아니고 기소했다는 것은 아동학대 유죄 판결을 받기에 매우 가까워졌다는 것이고, 이 선생님은 아동학대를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를 찾아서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제가 사건을 보니 수사 단계에서부터 제가 개입을 했으면은 무혐의로 종결될 수도 있었던 사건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검사가 기소한 사건에서 지금까지 이 선생님의 잘못된 방식의 진술, 이 선생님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수사를 잘못 받았다는 거예요. 잘못된 방식의 진술이라든지 의견 제시 등을 통해서 기소에 이르렀기 때문에 형사법원에서 바로 무죄를 다투는 것은 저는 매우 바람직하지 못한 전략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 선생님은 매우 억울하니까 형사법원에서 무조건 무죄 주장하겠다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동학대 사건을 수백 건을 처리해본 제 경험에 비춰봤을 때 이 선생님이 억울한 것은 맞지만 형사법원에서의 무죄 주장은 올바른 전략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략적으로 이 사건을 일단은 아동보호법원으로 보호사건 송치 처분을 통해서 넘겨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형사법원 종국 판결 선고 기일에 형사법원 재판부로부터 아동보호사건 송치라는 처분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형사사건은 그 시점에서 종결이 되고 보호재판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보호재판이 벌어지게 됐을 때 이 선생님은 두 가지 처분 중 하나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는 말 그대로 아동보호처분이죠. 형사 유죄 판결보다는 훨씬 좋지만 아동보호처분도 일정 부분 이 선생님한테 잘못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처분이라는 점에서 이 선생님은 억울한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선생님이 아동보호 처분도 받지 않도록, 즉 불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조력을 하고 결국에는 이 선생님은 불처분을 받아냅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아동학대 유죄 판결을 받을 뻔했던 선생님을 기소된 사안에서 그 이후에 제가 조력을 해서 형사법원에서 보호법원으로, 보호법원에서 불처분을 이끌어낸 사례가 있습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